SBS가 선택한 대성주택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8년간 고객 만족도 1위 기념 200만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부천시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 주차는 지하층까지 전세대 100% 개별 주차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내부 영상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 역곡역세권 2개동 15층 총 82세대 아파트 건물입니다. 구조는 방 셋, 욕실 둘, 발코니 둘, 드레스룸 1의 구성입니다. 분양평형 30평, 실평수 23평입니다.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거실 폭 사이즈는 3m 40cm 나옵니다. 소파월은 3m 10cm 나오고요. 아트월은 3m 30cm 나오네요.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기역자 주방입니다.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고요. 상부장 수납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 삼성 비스포크 냉장은 당일 계약 시 선물로 드려요. 거실 창문과 맞통풍 구조라 환기 걱정 없어요. 서로 높은 주방 옆 발코니입니다. 호텔처럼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설치해서 욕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동 무려 3.2, 2.5m 나와요. 두 번째 방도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 3.2, 2.5m 나오네요. 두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안방은 3.1, 3m 나옵니다. 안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실속 있는 두 번째 발코니입니다. 경동나비엔 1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 아파트답게 드레스룸도 시공했어요. 그레이톤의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 편리한 각방 온도조절기입니다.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